어, 이 SSS 닮음은 안 나와, 시험 문제 잘. 어, 거의 안 나와. 나와도 어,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. 어. 자, 일단 삼 번 보면, 일단 여기도 삼각형 여러분들 딱 보면은 요 뾰족한 거 보이시죠? 요, 여기 여기 뾰족한 거. 각이 얼마인지 몰라. 여기도 뾰족한 게 있네. 근데 요 길이가 이제 다 나왔어요, 여기. 자, 오, 작은 거부터 오, 팔, 십. 그 다음에 큰 거는 십, 십육, 이십 이렇게 돼 있네. 그럼 오 대 십이고 팔 대 십육이고 십 대 이십이죠. 십이 겹쳤죠. 그죠? 결국에 이게 오 대 십, 일 대 이, 여기도 일 대 이, 여기도 일 대 이 맞죠? 그래서 어, 삼각형 뭐부터 할까요? A, B, D 하겠습니다. 그냥 음, 삼각형 A, B, D랑 닮으면 뭐가 A, B, D 했으니까 B, C, D 해야죠. 삼각형 B, C, D는